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담홀릭 제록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번 주에 발매하는 신제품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이번 주에 발매하는 프라 HG가 두 개 있습니다. 첫 번째 HGUC 바잠입니다. 이번 주 주말 5월 20일에 1,500엔이라는 가격, 국내에서는 한 15,000원에서 한 18,000원? 아니 19,000원 정도? 예, 판매가 될 겁니다. 박스아트가 예전에 애니메이션상에 나왔던 박스아트랑 굉장히 흡사하기 때문에 예전에 노린 거 아니냐 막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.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프로포션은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애니메이션보다도 이쁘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요. 전체적인 디테일이나 이런 부분이 정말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마 올해 중반에 이제 또 괜찮은 프라가 하나 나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고요. HG임에도 불구하고 여러가지 신규 이제 관절 기믹이라든가 뭐 신경 써준 부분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. 예, 그리고 어깨나 고관절에 기믹이 상당히 좋아 보이더라고요. 무장은 심플하지만 충실한 편이고요. 파츠 분할이 특히 좀 인상적인데, 예, 고간 부분에 있는 저 빨간색과 노란색의 저 파츠까지도 분할이라고 하니까 더더욱 놀랍죠. 심플하면서도 <laughs> 아주 충실한 무장, 예, 라이플 부분과 사벨 부분 단순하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 HG 빌드 파이터즈로 나오는 어메이징 레디라는 이제 외전에 나오죠. 예, 건담 슈발츠 리터입니다. 디나이얼의 베리에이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색깔이 보라색 계열이 아니라 금색과 검은색이에요. 네, 굉장히 컬러링 자체는 화려하고 조합은 잘 맞는데 약간 색깔의 이 뭐랄까 양의 분배가 좀 너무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 금색이 많아 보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좀 뭐랄까 세 보인다는 느낌? 아무래도 검은색에다가 슈발츠라는 잎을 사용을 해서 G건담에 나오는 그 슈피겔이나 이쪽을 뭐 모티브로 삼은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. 큰 특징이라고 하면 바로 이것! 이제 백팩으로 사용하던 날개가 두 개의 칼이 됐다가 대검이 됐다가 무장의 기믹이 상당히 화려하기도 하고요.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주 주말에 5월 22일에 2,000엔으로 발매를 합니다. 2만원에서 한 26,000원 정도에 발매가 될 테니까 그래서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근데 이거 잘 모르겠네. 좀 난해합니다. 빔사벨도 아니고 약간 그 스틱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글쎄요. 수납을 하는 무장이겠죠, 저것도. 일단 베이스는 격투인 것 같고요. 그 외에 뭐 칼이나 이런 걸 사용하는 모습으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번 주 금주에 발매하는 프라 소식 두 개를 전해드렸는데 일단 바잠은 진짜 이뻐요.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. 애니메이션에서의 비중이 없을 뿐이지 프란 정말 잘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렴하고 착하잖아요. 가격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신제품 발매하는 소식을 들고 금주의 소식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재롱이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! 빠빠시!